게임 성능 잘 나오고 액정 좋고 RGB 감성에 가격도 저렴한 4070이지만 몇 가지 손봐야 만족스럽고 디자인은 취향 많이 탈 것 같습니다. MSI에 전화로 문의를 해봤는데 factory seal 훼손하고 하판 개봉을 해도 보증 수리는 유지된다고 하고요. 단지 다른 제조사들과 마찬가지로 하판 개봉 후에 사용자 부주의로 메인보드의 드라이버 찍힘이나 전선 끊김 등 사용자 과실은 보증이 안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소품생활입니다. 오늘은 펄스 4070 노트북의 상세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후반부엔 윈도우 설치 시 유용한 정보를 조금 넣어놨고 따로 설치 영상은 올리지 않겠습니다. gaming 노트북다운 디자인으로 날렵하면서 금속 표면 같은 느낌을 주지만 플라스틱 재질이고요. 상판의 용무늬는 호불호가 좀 있는 편이고 MSI 글씨가 기계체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 두 군데와 좌측 1면으로 공기 배출을 하는 3면 배기 방식이지만 실제로 게임 시 발열은 높지 않았으며 키보드 온도도 착한 편이었고요. 좌측면 포트 구성은 전원잭 USB 3.2A 1개, USB 2.0A 1개로 되어 있고 우측면 포트 구성은 랜포트 8K 60Hz, 4K 120Hz까지 지원하는 HDMI 1개가 들어가 있고 USB 3.2 C단자 1개가 있는데 디스플레이 출력도 가능합니다. PD 충전은 안되고요. 그리고 USB 3.2A 단자가 1개 있고 오디오 잭이 하나 있습니다. 넘버 패드가 들어간 키보드 형태인데 내구역 RGB가 들어가 있고 실시간으로 바뀌게 세팅할 수 있어서 꽤 마음에 드는 RGB였고요. 방향키가 키보드 레이아웃 안에 들어간 게 좀 아쉽지만 직접 사용해보니까 방향키 오타보단 우측 시프트 오타가 더 많이 나는 편이었어요. 전원 버튼도 키보드 레이아웃 안에 들어가 있어서 전원 설정에서 전원 버튼을 눌렀을 때 아무것도 안 함으로 변경해 놓는 게 좋더라고요. 터치패드는 작은 편이지만 인식률이나 감도는 괜찮은 편이었습니다. 극한 모드 상태에서 키보드 온도는 WSAD 기준으로 굉장히 착한 편이었고요. 전체적으로 온도는 낮은 편이었습니다. 이 제품이 가격에 비해 좋다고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액정인데 2.5K 해상도의 P3 100% 색재현율을 나타내서 선명하고 쨍한 화면을 보여주는 점이 좋았고요. 300니트 밝기가 아쉽긴 하지만 단독 사용 시에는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주사율도 165Hz를 지원해서 게임 진행 시 상당히 부드러운 화면을 볼 수 있어서 꽤 몰입감이 좋았고요. 중간에 툭툭 끊기면 게임 몰입에 상당한 방해가 되더라고요. 2W 스피커 2개가 달려있는데 사운드는 꽤 크고 괜찮게 들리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시죠.
We run all the lights to our getaway. Oh, you're my getaway. Let's get away. Seeing all the damage that we made.
소음도는 극한 성능에서 50dB 정도였는데 이 정도면 상당히 준수한 편이고요. 균형 모드에선 37dB 정도였고 조용한이나 슈퍼 배터리 상태에서는 31dB 정도 나왔습니다. SSD는 2개 슬롯이 있지만 배터리에 막혀서 1개 슬롯만 사용 가능했고요.
기본 장착된 마이크론 Gen4 SSD는 읽기 속도는 4208, 쓰기 속도는 1831 정도로 쓰기 속도가 잘 안 나오는 편이었고 기본 SSD가 좋지 않아서 간혹 stuttering이 발생하더라고요. PCI 4.0 슬롯이라 성능 좋은 Gen4 SSD를 사용하면 전체적인 작업 환경이 좀 더 쾌적해집니다. 배터리는 90W시로 넉넉한 용량을 넣어주었고 배터리 타임은 슈퍼 배터리 상태에서 최대 밝기로 full HD 유튜브 재생 시 약 4시간 정도 나왔습니다. 인텔 CPU가 전력 소모가 좀 많은 편이죠. 이제 CPU 성능을 보면 시네벤치 R23에서 10분 동안 돌렸을 때 싱글 1847점, 멀티 17,638점이 나왔는데 멀티 1회로 잠깐 돌렸을 때는 19,545점이 나왔습니다. 그래프로 비교해보면 싱글 점수는 최상위권이고 멀티 점수도 상위권입니다. 헬레오 13700HX보다 펄스 13700H가 점수가 더 나온 이유는 펄스가 더 낮은 온도로 성능 하락이 크지 않았기 때문이고요. 전력량과 온도를 보시면 더 높은 전력에서 더 낮은 온도를 보입니다. 다이렉트 11 기반 파이어 스트라이크 그래픽 벤치 점수를 보면 공홈 그래픽 드라이버보단 최신 그래픽 드라이버가 50점가량 높게 나왔는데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되고요. 요즘 최신 게임은 다이렉트 12 기반 타임스파이 점수가 중요한데 반전이 좀 있습니다. 그래프로 비교해보면 리전 5 프로 4070보단 1000점 뒤처지지만 상당히 높은 점수를 보였고요. 다이렉트 12 기반 타임스파이 점수를 보면 공홈 그래픽이 최신 그래픽보다 190점가량 앞서는데 타임스파이에서는 몇백 점 차이도 상당한 차이입니다. 공홈 그래픽이 가장 적합하다고 보여지고요. 그래프로 비교해보면 전세대 3080을 421점 차로 앞서는 모습이고 여기서도 리전 5 프로 4070이 같은 그래픽인데도 500점가량 앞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최고의 게임인 피의 거짓을 높은 옵션에 DLSS3를 켜고 돌려봤는데 평균 133프레임에 모니터가 165Hz까지 지원을 해서 정말 부드러운 화면을 보여주었고요. stuttering이 전혀 없어서 게임 몰입도도 최상이었습니다. 극한 성능 상태인데도 CPU, GPU 온도가 72도로 낮은 온도를 보였고요. 최신 게임 아토믹 하트도 높은 옵션에 DLSS3를 켜고 평균 184프레임에 시원시원한 액션으로 게임할 맛 나더라고요. 온도도 그래픽 69도, CPU 78도 정도로 준수한 편이었지만 CPU는 underclock을 좀 먹이면 더 나아집니다. 배그는 울트라 옵션에서 평균 211프레임 정도 나왔고요. 발할라는 2.5K 해상도 높은 옵션에서 평균 80프레임 정도 나왔습니다. 다이렉트 11 기반 오디세이는 2.5K 해상도 높은 옵션에서 평균 82프레임 정도 나왔고요. 추가로 MSI 노트북은 하판에 팩토리 실이란 게 붙어있는데 이걸 훼손해야지만 하판 개봉을 할 수 있고 훼손 시 보증수리가 날아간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MSI에 직접 전화해서 문의해봤는데 팩토리 실 훼손하고 하판 개봉해도 보증수리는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단지 다른 제조사들과 마찬가지로 하판을 개봉한 후에 사용자 부주의로 메인보드의 드라이버 찍힘이나 전선 끊김 등 사용자 과실은 보증이 안 된다고 하고요. 펄스 4070은 게임 성능 잘 나오고 액정 좋고 RGB 감성에 가격도 저렴한 4070이지만 몇 가지 손봐야 만족스럽고 디자인은 취향을 많이 탈 것 같습니다. 손봐야 될 부분은 첫 번째로 성능이 잘 나오는 Gen4 SSD로 교체하셔야 하고요. 기본 SSD를 사용하면서 버벅임을 간간히 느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영상 편집 시 느낀 건데 non-on 모드로 사용하는 게 쾌적했고요. 내장 그래픽을 켜놓고 사용해보니까 약간의 성능 하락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윈도우 설치 시 최적화 부분인데 내용을 최대한 간추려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기본 SSD 안에는 원터치 드라이버 설치 프로그램과 드라이버가 모두 들어있고요. 하지만 SSD를 인식시키기 위해서는 공홈에서 인텔 Rapid Storage Technology F6 드라이버와 MSI AppPlayer Installer 두 가지를 윈 설치 USB에 담아두셔야 합니다. 미리 압축은 풀어 놓으셔야 하고요. 윈 설치 시 SSD가 인식이 되지 않으면 인텔 Rapid Storage Technology F6 드라이버를 로드해서 인식시켜야 하고요. 윈도우 설치 후 드라이버를 원터치 설치하시면 온갖 잡다한 유틸리티까지 설치돼서 시스템 자원을 좀먹습니다. 저는 장치관리자에서 느낌표 뜬 것들만 마우스 우클릭으로 직접 드라이버 경로 지정해서 설치해 주었고요. 드라이버를 모두 설치 후 재부팅한 후 MSI 센터를 설치하고 세팅을 해야 합니다. 특징들을 클릭해서 나오는 메뉴로 하나씩 들어가 보는데 사용자 시나리오에서 성능과 개별 그래픽 모드, non-on 모드 등을 선택할 수 있고요. 미스틱 라이트에서 키보드 RGB 세팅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진단에서 배터리 충전율을 지정할 수 있고요. 거치용으로만 사용하실 것 같으면 배터리의 최적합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성비로 괜찮은 제품은 맞는데 호불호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다음에 또 볼게요.